아, 그리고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 나머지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이렇게. <laughs>
연애를 드라마로 배운 거지.
응, 나네.
저 부담스러운 남자 하면 이거 딱 세 가지 <laughs> 말하고 빠질게요. 뭔가를 얘기할 때 첫 마디가 이거야. 부담 갖지 마세요. <laughs> 이 말을 듣는 순간 <laughs> 일단 부담부터, 아, 이거 그거랑 똑같아요.
응, 응, 응.
이거 말씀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거랑 똑같이 부담 갖지 말라고 하면 일단 부담부터 가져야 할 것 같은 그런 심리가 생겨요. 그래서 이런 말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거랑 비슷하게 기다릴 수 있어요. <laughs> 이거는 그 말하는 입장에서는 나는 뭐든 괜찮다, 당신에게 맞춰줄 거다 이런 의미잖아요. 근데 듣는 사람 입장에선 진짜 부담돼. 기다릴 필요 없고 다음에 만나도 되는데 기다린다고 하면 꼭 빨리 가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건 진짜 부담 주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에게 모든 걸 맞춰주는 사람. 그러니까 이거 너무나 고마운 일이긴 하는데 나한테 너무 맞춰주다 보면은 그 사람을 잃어버리잖아요.
음,
이거 약간 착한 남자랑도 비슷한데 너무 맞춰주면 그 사람에 대한 흥미가 자동으로 떨어지면서 너무 막 잘해주면 너무 부담스러워요.
나는 혼자 소설 쓰는 사람.
아,
혼자 급발진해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 인사만 했는데 손주 이름 지으러 갔다고. 어, 끝을 모르는 사람? 맺고 끊는 걸 잘해야 되는데 끊을 줄 몰라.
왜 그럴까요?
글쎄. 그리고 일방적으로 뭔가 뭐 김대리 말했던 맞춰주는 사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일방적으로 나한테 계속 뭔가를 해주는 사람? 이게 서로 핑퐁이 되는 게 아니라. 아, 그리고 막 패션 쪽으로도 부담스러운 분들 있지 않아요?
아, 너무 화려할 때. 밑도 끝도 없이 화려한 거죠. 화려한 거 좋다 이거야. <laughs> 근데 밑도 없고 끝도 없어.
아, 나는 그거. 문신이 있는 것까진 좋은데, 그, 왜 몸에 그림 그리고 색칠하는 이레즈미. 응. 그런 문신 있는 사람들은 사실 부담스러운 거.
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
어, 가까이에서 본 적은 없어요. 어, 그리고 인기가 너무 많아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맞아요.
너무 잘생겼어. 이래도 부담스러워.
진짜 너무, 이유가 너무 잘생겨서 부담스럽고, 너무 인기가 많아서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지나치게 갑자기 급발진해서 대시하는 사람도 부담스럽고, 너무 잘나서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고, 그리고 성격적으로 부담스러운 사람들도 있어요.
어, 맞아.
지나친 오지랖,
어. 그 이거 약간 개인차가 있긴 하는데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한테 너무 오지랖을 부리면 진짜 부담스러워. 어, 그러니까 약간 앞에서 말한 거 공통점이 그거네요. 적극적인데 너무 오버하는 거야.
내가 원하지 않은 적극적.
응. 그러니까 상대방을 봐가면서 해야 되는데 자기 페이스대로 너무 적극적인 게
급발진, 급발진.
갑자기 들어오면은 완전 부담스럽죠.
이렇게 마음을 열다가도 다, 음.
이건 아닌데 싶은.
왜 여자들이 싫어하는 게 그거잖아요. 소개팅 아직, 그러니까 소개팅 하기로 한 사이야. 연락처만 받았어.
아,
근데 그때 마치 벌써 연애 시작이라도 한 듯 맨날 전화를 한다거나 카톡으로 사사건건 어쩌고 저쩌고 시시콜콜한 얘기.
심지어 썸도 아니잖아요.
응, 부담스럽지. 그러니까 그거야. 쌀을 씻지도 않았는데 밥 푸자고 하면 부담스러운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누르는데 부담 갖지 마세요. <laughs>
갑자기? <laughs> 이렇게 가?
끝마치려고.
아, 그리고 그 남자들이 말하는 소위 남자다운 남자가 여자 입장에서 부담스럽지 않아요?
아, 맞아.
모든 면을 통틀어서 남자들이 느끼기에 아, 이 사람 진짜 남자다. 이런 사람들 여자 입장에서 진짜 상당히 몹시 부담스러워. 왜 여자야?
<laughs> 웃겨서.
어, 그리고 허세.
아,
아, 그리고 재미없는 개그를 계속하면서 웃음을 종용할 때. 웃는데도 한계가 있지.
아, 완전 공감돼요. 웃는데 한 게 있어, 맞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원하는 리액션이나 그 뭐야. 어떤 말을, 어떤 대답을 원하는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해주는데 한계가 있어. 네, 적당히 해. 이런, <laughs> 진짜 이 악물고, 그만해. 아, 그리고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 나머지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이렇게, <laughs>
연애를 드라마로 배운 거지.
응, 나네.